얼굴 볼을 이렇게, 이렇게 잡아보세요. 이렇게.
自分のほっぺにを
음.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지어지잖아요.
自分が感じてください。
이렇게. 자, 살.
うん。
음.
軽く。
はい、軽く。
음. 그래서 지금, 지금의 탄력도 하고 나중에 탄력도 하고 체크를 할 겁니다.
今の弾力と後の弾力を比較するためにします。
うん。
どうですか？
이, 이거는 좀 빠르죠?
うん。
이게, 이게
さっきと比べたらどうですか？
ああ、なんか、なん、弾力が、なんか、なんて言うんですか。
탄력이 올라오는 게 좀 빠르잖아요.
なんて言えばいいのかな。弾力があります、すごく。
탄력이 있어졌다고.
음, 음, 탄력이 있어요.
うん。
이, 이, 음,
あー、なんかこっちの方が垂れてる感じがします、す ごい。
이쪽이 더 처진 느낌이래요.
그 처지고 느리잖아요.
うん。
이게 반, 반응이.
또 さっきはちょっと早かったですけど、こっちの方はちょっと遅いですよね。
うんうんうん。
弾力がないですから、こっちの方はどうですか？
이, 요, 이쪽은 탄력이 탱글탱글탱글탱글.
弾、弾力があってもっと早いです。
跳ね、跳ね返されますね。
ちょっと、えー、탄력이
음.
あ
있으셨을
그리고 이쪽, 이쪽 팔자주름도, 팔자주름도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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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살아 올라와 있잖아요.
今、ほうれい 線がもっと薄くなり ました。さっきのよりもっと薄くなって。
あ、あーすごい。
그리고 요, 요, 요리 한번 만져보세요.
대단하시대요.
이게 저 피, 부드러운 건 탄력하고 이게 저, 저 피부 탄력,
今、と肌をちょっと触ってみてください。どうですか？
わあ、なんか自分の肌じゃないみた い。
광, 광태, 광태, 광태.
자신의 피부 같지 않게 네, 즈르즈르
그렇지, 반들반들 하잖아요. 반들반들해.
はい。
굉장히
桃みたい。
그 복숭아, 복숭아
桃わかりますか？ピーチ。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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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같은 그런 느낌이시래요.
오케이, 오케이. 음,
へえ。
자기의 신기하시다고.
음.
はい。
ほうれい線が薄くなって本当すごいですね。
本当で、なんか、少し顔がちっちゃくなった気がしますね。
얼굴이 작아진 느낌이 드신대요.
こう、こうした時に、こっちいっぱい持ってますけど、こっち持ってな いの。
지금 이쪽으로 당기시면 훨씬 많이
う ん。
그렇지.
당겨지시는데 한쪽은 그렇지 않대요.
음. 탄력이 있으니까.
う ん。
탄력이 있어서 그러신 것 같아요.
음, 탄력이 있으니까. 확, 확실히
あー、すごい。
지금 너무 대단하시다고 복숭아 같다고.
이쪽은 지금 시술했고 이쪽은 안 했고.
したところとしなかったところちょっと比較したら自分
うん。
자, 자.
うん。あの、すごく弾力があります。
리프팅,
う
엄청
리프팅, 그 다음에
ん。
탄력도가
탄력, 그 다음에 화이트닝.
今これしたら美薬にも同じようになる。
うーん。
うん。
逆にも、
음,
기분
すごい。
대단하시다고. 아까보다 정말 느낌이 틀리시다고 계속 그 얘기하세요.
うん。
만지니까.
あの、すごいリフティングなってるのわかります。
그 탄력도가 엄청 높으니까 자기가 만져보니까 더 느껴지신대.
음, 그렇지. 음,
えー、すごい。
음.
대단하시대요.
Thank you.
手だね。
음, 음, thank you very much.
대단해요.